안녕하세요. 고품격 날라리 방송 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 169회 1부 시간입니다. 지금 뭐 많은 분들은 이제 여름 휴가 계획도 세우고 지금 뭐 다녀오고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만 우리 K리거들 또 프로 무대에서 활약하는 우리 선수들 쉴 겨를이 없네요.
네.
네,
동아시안컵이 또 벌어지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상당히 재밌고 은근히 또 재밌는 네, 이 대회입니다.
네. 흥미로운. 네.
중국에서 열립니다. 우리나라, 중국, 일본, 북한 네, 네 팀이 이제 남자 대회에선 참여를 하는데 여자 대회도 같이 있습니다. 토요일 날은 여자 대회를 시작을 하고 일요일 날 한국과 중국전을 시작으로 동아시안컵 남자 대회가 열립니다. 오늘은 동아시안컵 남자 대회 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아시안컵 선발 차출 라인업들을 보니까 해외파들은 일단 리그도 시작이 되고 그래서 이제 차출되기가 좀 힘들죠.
네.
물론 뭐 출전할 수는 있습니다만 차출되기가 힘들기 때문에 K리거들 그리고 J리거와 중국 리그에서 활약하는 아시아 무대 선수들 위주로 선발이 됐습니다.
네. 이번 선발에 저는 가장 기본적인 기준 중에 하나가 기본적으로 이번에는 좀 연령이 관계가 있다.
어리죠. 네.
그러니까 슈틸리케 감독이 사실은 지난 미얀마전 이후부터 인터뷰를 하기를 이번 동아시안컵 같은 경우는 신태용 감독의 추천도 좀 많이 듣겠다.
네.
이러한 이야기를 했었는데 역시 이제 신태용 감독이 앞으로 또 이끌게 될 올림픽 대표팀에 나갈 선수들이 또 일부 그래서 가세가 됐고요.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역시 뭐 K리그에 지금 잘하고 있는 선수 중에는 뭐 염기훈 선수도 있고 이동국 선수도 있고 하기는 합니다만 전체적으로 이번 대회만큼은 일부 올림픽 대표 포함에다가 다른 선수들도 어느 정도는 좀 연령이 낮은 선수들 위주로 좀 한국 축구의 미래를 본 그러한 선발로서 이번 동아시안컵을 치르겠다는 어떤 코칭 스태프의 기본 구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미래. 가까운 미래로는 궁극적으로 러시아 월드컵 2차 예선이 9월 3일 라오스전, 9월 8일 레바논 원정이 연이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해외파들이 이제 들어왔을 때 이 선수들 중에 이제 살아남아야 될 선수들이 존재를 할 텐데요.
네, 네.
슈틸케 감독도 이번 세 번의 경기 통해서 모든 선수들을 한번 다 기용을 해보겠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것은 결국은 옥석을 가르겠다. 네, 실제로 월드컵 예선에 해외파들과 같이 경쟁할 선수들을 찾는 의미도 있고 또 하나는 역시 원톱 이정협 선수가 최근에는 뭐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만 김신욱 선수가 다시 등용이 되면서 최전방에서의 경쟁 체제 그리고 또 K리그에서 맹활약했던 뭐 이종호 선수나 김승대 같은 선수들이 처음으로 슈틸케호에서 부름을 받고 활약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뭐 윙어들이나 이선 라인에서 활약할 수 있는 선수들을 또 점검하는 그런 의미도 있겠습니다.
네, 이선 같은 경우는 특히 이번에 뭐 손흥민이라든가 이청용이라든가 혹은 또 구자철 선수라든가 이런 선수들이 없을 적에 말씀해 주셨던 그 김승대, 이정호 이런 선수들이 또 얼마나 해내느냐도 상당한 관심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 김신욱 선수가 슈틸리케호에 처음 뽑혔잖아요. 네. 과연 기존의 황태자였던 이정협 선수와의 대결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느냐. 아, 김신욱 선수 요즘에 박스 안에서 막 헤딩 슈팅 연습을 집중적으로 막 한다 그러는데 과연 어떤 결과를 낼 수 있느냐 참 궁금해합니다.
일단 현장 훈련에 관한 어떤 보도들에 의하면 김신욱 선수와 이정협 선수의 스타일과 특성에 관해서 지금 슈틸리케 감독이 약간은 다른 활용 방안을 지금 구상을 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정협 선수는 넓은 활동량이라든가 어떤 폭넓은 뭐 측면 공간으로 빠져나가는 플레이, 또 어떤 상대 선수들에 대한 압박, 이러한 부분에서 좀 다재다능한 공격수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기를 바라는 것 같고, 여기에 김신욱 선수는 조금 다르게 상대 수비수들을 괴롭히고 뭔가 파괴하고 여기서 이제 득점까지 얻어낼 수 있는 정통 원톱의 모습을 바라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약간은 또 좀 묘한 부분도 있는 것이 뭐 이정협 선수라고 해서 골을 못 넣는 선수가 아니고 또 김신욱 선수라고 해서 좌우 측면 미드필드까지 활동폭이 극단적으로 좁은 선수는 아니거든요.
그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슈틸리케 감독이 두 선수의 각각의 특성을 잘 살리면서도 나머지 부분까지도 잘 시너지를 좀 낼 수 있는 그러한 어떤 활용 방안이 지금 굉장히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고, 사실상 김신욱 선수가 과거에 아주 울산에서 또 좋을 때를 보면 단순한 어떤 정통 헤딩 머신에 그치지는 않았거든요.
네. 그럼요.
네, 등지고 받아주면서 또 주변에 돌아 들어가는 선수들에게 패스를 잘 분배해주기도 하고 뭔가 좀 김신욱 선수도 조금 더 다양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슈틸리케 감독이 이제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느냐가 상당히 좀 궁금한 면이 있고요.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김신욱과 이정협이 뭐 비단 뭐 경쟁뿐만이 아니라 같이 투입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는 같이 투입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이제 두 선수가 서로 간의 장단점을 잘 살리고 보완해 가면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러한 전략이 대표팀으로부터 나와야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입니다.
그렇습니다. 결과가 두 선수 모두 괜찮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동기부여가 상당히 충만해 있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경쟁 체제는 구축이 됐으니까.
그렇죠.
네.
경기마다 일본전, 중국전에 따라서 누가 선발로 원톱에 나서느냐가 아마 결정이 될 것 같은데요. 상당히 재미있는 동기부여 속에서의 활약 여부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팬들이 과연 기성용 선수가 이제 체파로서 차출이 안 됐는데요. 기성용 선수가 한국 대표팀에서 상당히 중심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성용 선수가 없을 때 과연 중앙에서 밸런스를 잡고 빌드업의 안정적인 기반을 누가 만들어줄 것이냐. 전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K리그에서 활약하고 있는 권창훈 선수나 새로 뽑힌 뭐 주세종 선수, 이찬동 선수 이런 선수들이 지금 상당히 주목을 받고 있는데 정우영 선수가 일단 경험도 조금 있었고 대표팀에서 지난 예선, 월드컵 예선 때는 고전 평가전과 다르게 약간 기복 있는, 경기마다 기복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이번만큼은 정우영 선수도 꾸준함을 좀 보여주려는 노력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정우영 선수가 지난 A매치에서 턴오버, 이른바 이제 상대에게 볼을 빼앗기는 상황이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정우영 선수로서는 어떻게 보면 이번 기회에 아주 독하게 마음을 먹고 좀 도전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많았죠. 네.
왜냐하면 말씀해 주셨던 대로 주세종과 이찬동이라는 또 지금 경쟁자들이 있는데 지금 부산에서 주세종 선수의 플레이, 광주에서 이찬동 선수의 플레이를 보게 되면 이 선수들 역시도 후방에서 수비도 하면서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할 수 있는 기질들이 아주 다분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제 생각에는 정우영, 주세종, 이찬동 간의 뭔가 삼각 지금 경합 구도가 일어나지 않느냐. 물론 이제 주세종 선수 같은 경우는 뭐 공격형 미드필더 쪽으로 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이 후방 playmaking을 할 수 있는 세 명의 선수들 간의 대결은 굉장히 뜨거울 것이다라는 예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거기에 변수는 또 장현수 선수를 수비형 미드필더로 올리는 전형도 있는데요. 일단 수비형 미드필더이자 패스 줄기를 또 열어줄 수 있는 그러한 빌드업에도 관여를 하는 박스투박스 역할을 지금 맡는 형태의 선수들입니다. 선수의 특성상. 저는 개인적으로는 권창훈 선수의 활약 여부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요즘 폼도 아주 좋잖아요.
요즘 워낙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정우영 선수가 기복 없이 지난 월드컵 예선, 그 전 평가전 때 좋았던 모습을 보여주고 권창훈 선수의 최근 폼이 발현이 된다면 상당히 좋은 중앙 라인업도 형성이 될 가능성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리고 이번 대표팀에는요, A매치 20회, 20번 이상 출전한 선수가 딱 2명밖에 없습니다. <laughs> 김영권과 김신욱. 네, 그만큼 이제 A매치 경험들이 상당히 적고 완전히 A매치에 경험이 없는 전무한, 네, 새로 뽑힌 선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6명이 있군요. 구성윤 키퍼, 김민혁 수비수, 그리고 권창훈, 김승대, 이종호, 이찬동입니다. 김승대, 권창훈, 이찬동, 이종호. K리거들입니다. 네, 다 팬들이 지금 엄청나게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특히 김승대, 이종호. 김승대 선수가 요즘에 약간 기복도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지난 시즌부터 엄청나게 대표팀에서의 활약 여부를 한번 기대했던 팬들이 많고, 이종호 선수는 최근 상당히 좋습니다. 이 새로 가세한 4명의 선수에 과연 이재성 선수가 플러스가 됐을 때 이 K리거들끼리의 이 조합, 파워 어느 정도 발현이 될 수 있느냐 기대가 큽니다.
저는 사실은 기대가 굉장히 또 큰 것이 우리 A 대표팀이 해외파 선수들이 있어서 이제 멤버가 더 호화 멤버가 되었을 때라 하더라도 사실상 여태까지 슈틸리케호에 있어서도 뭔가 상대 위험 지역에서의 어떤 아기자기한 유기적인 플레이, 뭔가 서로의 빠져나간 빈 공간을 메워주면서 지속적으로 위치 변경이 일어나면서 공격이 이루어지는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은 여태까지 좀 호화 멤버의 팀으로 됐을 때 아쉬움이 좀 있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오히려 제 생각에는 김승대, 이종호, 또 뭐 이재성 이러한 여기에 이제 권창훈 선수도 있고 이러한 선수들이라면 제 생각에는 오히려 유기적인 플레이는 오히려 더 잘 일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해외파 선수들이 있을 때보다도 이 선수들 간에는 좀 더 유기적인 플레이를 잘 성공시킬 수 있는 뭔가 그러한 성향들이 더 내재해 있다는 생각을 저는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이재성 선수와 더불어서 이 A매치 영회의 선수들이 같이 어우러지는 이 플레이가 저는 이번에 굉장히 기대를 크게 걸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정협 선수가 활동폭이 넓고 다른 이선 플레이를 도와주는, 물론 김신욱 선수도 지금 최전방에서 골을 넣는 박스안 스트라이커로서의 역할도 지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나와서 연계해주는 역할에도 능합니다. 이 두 공격수가 어느 선수가 나서더라도 김승대 돌아나가면서 라인을 뚫어내는 능력, 이종호 선수 대각선 침투를 통해서 득점에 가담하는 능력, 그리고 이재성 선수가 거기서 중앙에서 꼭지점으로 컨트롤을 하고 권창훈처럼 요즘에 공격 가담해서 아주 과감한 플레이를 잘하는 유형들이 잘 어우러진다면 의외로 K리거들 2선 허리라인에서 득점포들이 가동이 될 가능성도 높다.
네네. 네.
그래서 저도 많은 기대를 걸고 있는 신진 멤버들입니다. 자, 이번 대회 사실 성적 무조건 우승을 한다기보다는 큰 목표는 사실 좋은 선수들을 더 잘 고를 수 있는 그런 이제 테스트 무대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 그래도 우리나라 정서상 이겨서 우승을 해야죠.
이 동아시안컵이 이제 조금 이제 여러 가지 좀 이게 뭐 딜레마 같을 수도 있고 약간 좀 아이러니컬할 수도 있는데 좀 여러 가지 복합적인 흥미로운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붙어야 되는 팀들이 일본, 뭐 중국, 북한 이렇다 보니까 한일전, 한중전, 남북 대결, 사실 우리가 다 이기고 싶어하는 대결들 아닙니까?
네.
이제 그런 의미도 있는 반면에 사실은 근데 이 동아시안컵이 사실 실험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도 좀 아쉽게 지금 남아있는 기억이 2013년에 이제 홍명보 감독 선임된 이제 직후에 이제 동아시안컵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거기서 사실은 홍명보 감독도 거기서 실험을 했습니다.
네.
우리 국내 특히 이제 공격 자원들 뭐 당시에 김동섭 선수, 뭐 서동현, 고무열 선수 뭐 이런 선수들이 활용이 되면서 사실은 실험을 했는데 거기서 그 내용이 좋지가 않았죠.
비슷했죠, 지금이랑. 네. 그렇죠.
내용이 좋지가 않다 보니까는 팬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나중에 이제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결국은 이 선수들이 조금 다양하게 대표팀에 계속 합류가 되면서 뭔가 다양성이라든가 이런 것을 전술적 유연성이라든가 이런 거를 가져가기가 좀 어렵게 됐단 말이죠.
네.
그런데 이번에도 저는 좀 마찬가지 의미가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슈틸리케 감독도 이제 아시아 월드컵 지역 예선이라는 중요한 경기들을 향후에 앞둔 상황에서 이번에 뽑힌 이제 뭐 새로 뽑힌 선수들도 있고 한데 여기서 이 선수들이 조금 좋은 내용을 보여줘야지만이 앞으로 슈틸리케 감독이 뽑을 수 있는 대표팀의 층이 두터워지고 여러 가지를 해볼 수 있는 실험의 가짓수가 이제 증가하게 될 수가 있을 텐데, 만약에 이번에 내용이 나빴다 그러면 이제 지도자 입장에서도 심리적으로 아, 이거 옛날에 그냥 하던 대로 선수들대로 해야 되겠구나라는 그러한 심리가 강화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번 때에는 지난 2013년에 다소간 아쉬웠던 기억을 되돌아보더라도 여기서 내용이 좋아야지만이 앞으로 우리 국가대표팀을 더 풍부하게 만들 수 있고 감독으로 하여금 전술적 다양성을 가져올 수 있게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한일전, 한중전, 남북대결 이 승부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여기서 좋은 내용이 나와야 향후에 우리 대표팀이 발전해 나가고 어떤 다양성을 추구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또 어떤 디딤돌이 될 수가 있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두 가지를 어쨌든 한꺼번에 좀 거머쥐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뭐 덜 중요한 것 같지만 사실 안 중요한 대회가 아닌 대회가 바로 동아시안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중요합니다. 일반 팬들에게.
중요합니다. 아주 중요하죠.
<laughs> 네, 일반 팬들에게는.
예. 한일전, 한중전.
네, 이 슈틸리케 감독이 이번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한국 국민들의 축구 팬들의 정서를 직접 체감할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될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 과연 my way를 할 수 있느냐의 이제 문제인데 거기서 이제 눈치를 보기 시작하면은 꼬이게 되거든요.
네네.
네, 슈틸리케 감독이 일단은 좋은 성과를 내야 그런 부분 없이 순항을 할 수가 있고 우리 선수들도 지난 대회 선배들이 뽑혔다가 결과가 안 좋고 내용이 안 좋으면 어떠한 식으로 나중에 항보가 되는지를 다 봤기 때문에 <laughs> 분명히 잘할 겁니다.
네네.
아주 이악 물고 할 것 같아요.
네네.
이번에 기회를 얻으려는 선수들은. 자, 그러면 참가팀들 어떤 지금 멤버들로 구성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중국은 해외파 선수가 스페인 바예카노로 임대간 장천동 선수 빼고는 이제 없기, 그렇죠.
근데 이제 막 이적한 선수는 잘 안 뽑죠. 근데. 예.
네, 그 선수 빼고는 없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완전 베스트입니다. 장린펑 선수만 부상으로 빠져 있고 다 베스트로 나왔습니다.
예.
베스트.
정쯔, 가오린, 뭐 펑샤오팅 뭐 이런 선수 다 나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A매치 20회 이상인 선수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노련하고 계속 봐왔던 얼굴들일 겁니다. 뭐 광저우 헝다, 뭐 장수 세인티 뭐 이런 선수들 주축이 돼서 대표 구성이 돼서 제가 볼 때는 멤버상으로만 볼 때는 우승 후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게다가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광저우 헝다가 한 7명 있고요.
개최국이기도 하고. 그렇죠?
여기에 장수 세인티와 산둥 루넝 이 세 팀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산동 루넝까지. 맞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정예 멤버에다가 호흡도 일단은 잘 맞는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뭐 우리 팬들 이키들은 뭐 가오린 같은 선수부터 해서 아는 선수들일 겁니다. 정쯔 뭐 그래서 계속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를 통해서도 봤던 선수들이 주축이 됐고 조직력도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첫 경기에서 어떤 결과를 내느냐도 중요한데 상당히 고전할 것만은 지금 분명한 것 같고요. 중국이 어쨌든 가장 현재로서는 우승에 가까운 그러한 이제 전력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일본을 보겠습니다. 일본도 우리나라처럼 해외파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특히 분데스리가 독일에서 뛰는 선수들이 상당히 많고 그 선수들은 이제 다 빠지고 오로지 J리거.
<laughs> 네.
네, J리거들만 지금 뽑아놨는데요.
J리거 중에서도 나이가 아주 많거나 뭐 A매치 뭐 50회 이상 이런 선수가 없고, 네.
엔도, 오쿠보 이런 선수들은 빠졌더라고요.
<laughs> 일본도 A매치 많은 횟수가 20몇 회죠?
네. 그렇죠.
네.
네. 모리시게.
23회 정도.
네.
네, 네, 네.
모리시게 선수 23회고요. 나머지가 20회 다 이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와 좀 유사한 이제 그런 상황인데도 사실 이름들을 보니까요, 다 스타들이에요. 근데 그동안 해외파들이 다 우르르 하고 다 명단에 들어가 버리니까 거기서 밀려난 선수들입니다만 J리그에서는 다 알아주는 스타들이 많습니다. 특히 허리라인의 시바사키.
네.
네.
야마구치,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시와기 선수도 그렇고 야마구치. 다 뭐 가시마 앤틀러스, 우라와 레즈, 세레소 오사카의 스타 미드필더들입니다. 패스도 좋고 공격 가담, 득점 능력도 좋은 선수들. 그래서 기량 차이는 크게 나지 않는 선에서 상당히 조심해야 될 전력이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공격진의 우사미 선수도 이번에 참여를 하는데, 제가 얼마 전에 일본 갔다가 호텔에서 TV를 이렇게 보니까 또 여기 이번에 새로 뽑힌 20살의 어린 선수 아사노 선수에 대한 소개도 막 하더라고요.
우사미 선수, 네. 아사노 선수. 네, 네.
산프레체 히로시마의 특급 조커입니다. 이 아사노 선수. 이런 선수들도 한번 우리 팬들에게는 새로운 얼굴로 아마 다가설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전력은 우리와 거의 뭐 유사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일본이 이제 국내파에다가 경험이 좀 적은 선수들 위주 팀이기는 하지만 또 상대적으로 이 선수들을 보면 뭐 감바 오사카라든가 히로시마 산프라체, 가시마 앤틀러스, 세레소 오사카, 우라와 레즈 대부분 최근에 근년에 한 뭐 올 시즌, 뭐 지난 시즌 대체로 보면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를 대부분 뛴 선수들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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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아마 우리 클럽들과 경기도 많이 해봤던 선수들이 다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전혀 뭐 국제 경험이 없냐?
많이 해봤겠죠?
그렇게는 또 말할 수 없는 것이 일본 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일본도 J리거들, 자국 리그에서도 지금 세대 교체를 하는 멤버들로 옥석 가르는 그런 단계입니다. 우리와 비슷한 처지이기 때문에 한번 재밌는 경쟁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일본, 우리나라가 비슷한 컨셉이고 중국이 완전 베스트 진영이고 북한도 베스트 라인업입니다.
네.
네.
네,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이제 최선을 했죠. 그러니까 스위스파인 박광룡 선수라든가 뭐 일본파인 리용직 선수, 여기에 또 동구권의 홍금성 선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홍금성 선수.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북한도 그리고 뭐 정일관 선수는 유명하지 않습니까?
네.
지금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최선으로 나왔는데, 근데 오늘 이제 남자 축구 얘기긴 하지만 한 10초 정도 여자 얘기를 덧붙이면 여자도 컨셉이 똑같습니다.
<laughs> 베스트.
중국은 여자 월드컵 멤버 그대로, 일본은 여자 월드컵 멤버는 거의 참여를 안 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일본은 완전히 한 2진 정도의 멤버, 그리고 북한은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또 최선. 그래서 남녀가 어떻게 보면 컨셉이 거의 같은 상황에서 이번에 동아시안컵을 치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첫 경기가 일요일 밤, 네, 10시였나요? 밤 10시? 중국전입니다. 네, 베스트 라인업이 이제 선발 라인업이 어떻게 구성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중국전과 일본전, 북한전에 아마 부분적인 로테이션을 하면서 이번에 차출된 선수가 거의 대부분 출장 경험을 가질 것 같습니다. 첫 경기 중국전에 정말 망신당하면 안 되는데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
아유, 그런 이제 예.
<laughs> 중국이 워낙 지금 벼르고 있고 중국 팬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해외 파 빠지고 이런 거 별로 모르는 팬들도 많을 거예요. 이제는 중국, 한국이 우리의 상대가 안 된다 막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선전에서 좋은 결과를 좀 중국전에서 얻어서 공한증 그러한 두려움을 중국 팬들에게 계속 안겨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 169회 1부 동아시안컵 이야기 해봤습니다. 2부에서 뵙겠습니다.